자, 사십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polytropic 변화식이 있는데, 자, n equal 영일 때 변화로 옳은 것은 했습니다. n, n이 영이면 일이다, 그죠? 일. 자, V, P, V의 영승은 C. 따라서 P는 C. 정합 변화네. 그죠? 예, 바로 그냥 넣으면 되잖아요. 자, 정합 변화가 되겠습니다. 사십팔 번. 자, 아, 씨, 영, 바로 이거 나오네. 예, 예. 자, P, V의 N승은 C에서 자, 정합 변화다. 자, 그러면 이게 비열, polytropic 비열은 예, 정합 씨피가 되고, 얘는 카파 씨브이하고 똑같다. 예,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만약에 n이 일이면, 일이면 피브이엔이 일이면 피브이는 C, 어, 피브이는 C. 이건 등온 변화. 일단 요거, 요거 한번 봅시다. 예, 일단 polytropic 비열에서 자, 씨엔은 엔 마이너스 일분의 엔 마이너스 카파 곱하기 씨브이, 요 식을 우리 polytropic 비열로 이제 썼죠. 어, 씁니다. 그래서 요걸로 가지고 자, n을 일 넣으면, 일 넣으면 분모가 영이 돼버렸네요. 그러니까 무한대가 됐어요. 그죠? 예, 그래서 얘는 어, 일 넣어보면 피브이는, 피브이는 알티잖아요. 그죠? 여기 한번 잠깐만. 피브이는 알티. 그런데 요건데, 우리 이상기체에서 상태 방정식 일 넣으면 피브이는 일정하네. 그러면 여기 T도, T가 일정하다는 얘기죠, 결국. 예, 그래서 등온 변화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영보다 크면 뭐 polytropic 변화고, 어, 여기 지수가 카파면, 카파면 영이 돼버렸네. polytropic 비율 영입니다. 영. 그러니까 이게 단일 변화, 단일 변화가 된 거고, 이게 무한대, n이 무한대면 무한대분의 무한대는 일이고, 그럼 씨브이는 정적 변화하고 같으니까, 씨브이하고 같으니까 정적 변화. 예, 그렇게 됐습니다. 이 관계식 한번 보시고, 어쨌든 바로 놓으면 그냥 바로 답 나오죠. 예, 정합 변화.